공룡, 공룡. 역시 공룡책이 제일 재밌어.
공룡책을 뭐 이리 열심히 봐. 공룡시대로 갈 것도 아닌디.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뭐 여기 문같이 생긴 게 있는데요? 진짜. 어, 뭐야? 열렸는디?
한번 타볼까?
어? 여기 1억 버튼 눌러볼까? 있자.
플러스 버튼이랑 마이너스 있는데? 이거 뭐 일단 첫 번째 거부터.
여기 레버도 있는데 당겨볼까? 당깁니다!
여긴 어디지? 응? 설마 공룡시대? 뭐? 도망쳐!
저거 싸자원 종인가?
벨로키랍토르는 힘이 강하고 민첩한 데다가 영리해! 빨리 도망쳐야 돼. 도망쳐!
티라노다!
요, 저게 뭐가 티라노예요. 저건 타르보사우루스예요. 여기선 티라노 안 살아요.
북아메리카에 티라노 산다고요. 일단 숨어야 돼!
낭떠러지다! 아, 배고파.
라멘아! 우리 라멘이가 되졌어.
나 살아있어요. 빨리 내려와요. 거기 위험하니까.
으이짜! 마침 여기 동굴이 있는데 여기가 우리 집으로 해요. 일단 우리 사냥 갑시다.
일단 뾰족한 게 있어야 무기를 만들든 말든 할 텐데. 이씨.
벨로키랍토르예요. 이빨을 사용합시다. 일단 타로 갔나? 미안. 호잇!
나도 미안. 호잇!
나도 미안. 왜 안 뽑혀 이거? 에이짜.
어디 보자. 응? 왜 혼자지? 길을 잃었나?
너 혼자야.
아직 싱글이야.
삐. 아유, 어쩌다 혼자가 됐어. 사람을 안 무서워하나? 여보, 이경용 키웁시다.
그래요, 키웁시다.
넌 얌전히 있어. 뭐야, 이거 네가 잡은 거야? 어머, 이거 다 주는 거야? 어, 고마워.
이 이름은 뭘로 지을까, 라멘아?
얘는 프로토케라톱스니까 프리프리 프리링으로 합시다. 아니, 왜 그래요?
얘는 프로토케라톱스니까 프로틴으로 합시다.
근데 집에는 언제 갈 거예요? 그냥 지금 갑시다. 아까는 1억 마이너스 했으니까 지금은 1억 플러스 하면 될 거예요.
어라?
타임머신이 없어!
없어! 이제 우리 집에 못 가는 거야?
그래도 조금만 찾아봅시다. 아직 희망이 있어요.
희망이 있긴 뭐가 있어요? 우린 영원히 집으로 못 가고 원시인으로 살 거라고요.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그게 왜 나 때문이에요? 당신 때문이지. 당신이 그 운석 문만 안 열었어도 우린 이렇게 될 일 없었잖아요. 그거 팔면 얼만데? 당연히 5억은 나오겠. 아니, 당신이 운석에 타서 마이너스만 안 눌렀으면 될 거 아니에요. 플러스 눌렀으면 얼마나 좋은 미래에서 살 수 있었을 텐데. 당신 잘못은 없는 줄 알아요? 운석에 타서 1억 버튼이 아니라 처음 보는 거니까 조심히 1년 버튼을 눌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만 좀 싸워요.
행!
빨리 타임머신이나 찾아요.
여기도 없네.
프로틴 왜? 따라오라고? 엄마, 로틴이가 따라오래요.
아, 저기 있는데? 벨로키랍토르 둥지 같은데? 저렇게 큰 게 지 알인 줄 알고 갖다 놨나? 멍청한 놈. 안 돼!
로틴이가!
아메나 울지 마렴. 뭐야? 저기 프로토케라톱스 무리다. 로티니를 살리려고 여기까지 왔나봐.
아, 그래?
Round 1, fight! KO.
로티니도 일어났으니
이제 로티니와 작별해야겠지? 퓨! 아, 집 공기 좋다.
할머니, 나 돌아왔어요.
뭔 소리야? 들어가다 바로 나왔는데?
에?
구독, 실버 버튼부터 골드 버튼까지 가자!
가자!
좋아요까지.